마이크로바이옴 어디선가 들어보셨죠? 제약 바이오주의 새로운 테마로 뜨고 있는데요. 과연 주가를 이끌 테마가 될까요? 마이크로바이옴 대표 기업인 지놈앤컴퍼니를 통해 알아보시죠. 마이크로바이옴은 미생물 연구를 말합니다. 미생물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이전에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연구가 한창이었죠. 마이크로바이옴은 프로바이오틱스에서 좀 더 나아가 특정 환경에 존재하는 미생물들의 종합을 의미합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가 하나둘씩 허가를 받으면서 국내에서 마이크로바이옴으로 항암제 개발에 나선 지놈앤컴퍼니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직 이 분야에 리딩 기업이 없는 상황이라 더 주목받고 있죠. IV리서치는 올해 마이크로바이옴은 신약 개발 이벤트가 풍부하다며 중요한 milestone이 되는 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미국, 유럽 등지에 많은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개발 기업들이 있지만 국내에서는 지놈앤컴퍼니가 마이크로바이옴 개발사 중 개발 단계에서 가장 선두에 있고 향후 늘어날 생산 수요 커버가 가능한 위탁 개발 생산 사업부까지 구축하고 있어 파이프라인이나 기업 가치에 대해 재평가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참고로 CDMO 사업부는 미국의 리스트랩스를 인수하며 시작했습니다. 한국투자증권 역시 인체질환 극복 마이크로바이옴 기술 개발 사업이 확정된다면 국내 상장사 중 최대 수혜 기업은 지놈앤컴퍼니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렇다면 지놈앤컴퍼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지놈앤컴퍼니는 2015년 9월에 설립됐고 2018년 12월 코넥스 상장 후 2020년 12월 기술특례 혜택을 받아 코스닥 시장으로 이전 상장했습니다. 대표는 3명입니다. 배지수, 박한수, 서영진 대표입니다. 경영관리는 배지수 대표와 서영진 대표가 맡고 연구개발은 박한수 대표가 주도합니다. 신약개발 사업부에서는 자체 신약 발굴 플랫폼 지노크를 통해 마이크로바이옴과 항체치료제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로는 위암, 담도암 적응증을 대상으로 키트루다, 바벤시오 등과 병용 임상을 진행 중인 GEN001이 있고요. 미국 스키어토 바이오사이언시스를 인수를 통해 확보한 자폐증 치료제 SB121이 있습니다. 신규 타겟 항암제로는 새로운 면역 관문 물질인 CNTN4를 타겟으로 하는 GENA104가 있습니다. 올해는 정부 지원도 얹어졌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1조 1,500억 원 규모의 국가 마이크로바이옴 이니셔티브 사업을 추진했으나 치료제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 농축수산업 등의 활용 범위가 너무 넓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신규 사업명 인체질환 극복 마이크로바이옴 기술개발 사업으로 새롭게 계획돼 25년부터 32년까지 8년간 4천억 원의 투자가 이뤄집니다. 신규 사업 구조는 데이터 구축, 전 임상 기반 원천기술 개발, 임상 및 제품화 연구로 나뉩니다. 아이브리서치는 해외에서도 아직은 신규 기술인 만큼 국내에서도 선제적인 기업과 정부의 투자가 있다면 늦었던 다른 modality 대비 글로벌 우위 확보가 가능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한국투자증권도 긍정적 평가를 했습니다. 투자 규모는 축소됐지만 오히려 국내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 개발 기업들에게는 실질적인 도움이 될 정부 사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상용화까지 갈 수 있을지 지놈앤컴퍼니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보겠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마이크로바이옴 성장 기업 중 시장 성장에 대비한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빠르게 개발하고 있는 기업, 거시적인 환경 속에서 자금 이슈가 없을 것으로 판단되는 기업을 선별했는데 그중 top pick이 지놈앤컴퍼니라고 소개했습니다. 지놈앤컴퍼니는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했고 가장 빠른 속도의 개발 진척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 세레스의 SER109 승인도 염증 질환을 타깃으로 하고 있어 향후 항암, CNS 분야 파이프라인을 빠르게 개발해 새로운 개척자로 발돋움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아이비리서치 역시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파이프라인인 GEN001과 SB121의 가치 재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여기에 메가 딜이 가능한 신규 타겟 면역 관문 억제제 GENA104의 일상 진입으로 해당 파이프라인에 대한 가치가 시가총액에 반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핵심 파이프라인 중 하나인 GEN001은 위암과 담도암을 대상으로 독일 머크와 MSD와 공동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또 위암 임상 2상 중간 결과 공개 후에 10월 유럽 종양학회에서는 개별 데이터를 세부적으로 발표할 계획입니다. 이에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항암제 시장이 가장 크지만 아직 리딩 마이크로바이옴 기업에 없는 만큼 병용투여 파트너로서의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의 가능성이 확인될 수 있는 이번 데이터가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다들 약속이라도 한 듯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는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임상 결과를 더 지켜봐야 한다는 의미일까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